Myself. It's a crazy world looking to find my face and all they do is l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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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그러네? 여기 뭐야? 여기 왜 이렇게 다 예뻐? 다 예쁘잖아 그러니까 귀여운데 <laughs> <신기한데>? 빵이 많아 맛있네? <laughs> <맞는데? 웃음> <오>, 맛있다 이거 <laughs> 뭐 맛있스 맛있어. 맛있면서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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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처럼 가운데가 되게 시원맛있오 응. 여기 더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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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어볼까어볼까 to do 맛있겠다. 나 음. 아, 이거랑 햄이랑 샐러드랑 같이 먹으면 야좀괜찮다 음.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 아, 나 근데 자꾸 엄마랑 거의 그냥 뉴욕 와 있는 느낌이가까막 <laughs> 파리 온게왜 이렇게 믿겨지지가 않지? 아니나두개다 있어. 그건 그냥 혹시 몰라서 확인을 응. 했어.

저 입구에 사람 있을 것 같은데? g with the car, 이거 이렇게 등들이 이쁘다. 음. 저기 모델이. 저어드토리엄이 있네. 어드토리엄 주장해야지. 너무 예쁘다. 아 어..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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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이런 토트백 하나 사줘야지 응. 신기하다 예쁘다 어 응. 이런 것도 멋있고 아니면 아예 우리가 봤던 거오 응. 에스프레소 너무 귀여워 <laughs> 야경 여기서 볼 수도 있겠다. 근데. 되게 크게 잘 보여. off. 와, 공항이 장난 아니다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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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자. 아, 너무 아프다 t s a l i t t l 근데 모네는 이게 끝이야. 있을 거야. 커피숍. 네. 네쁘 <목소리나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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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うん。 Things are report. 이뭐 너무 예쁜데? 이거 <laughs> 뭐 너무 재밌지 않아? 음. 예쁘다 Takeout order. Yes. Sure. Um, can we get one ham and c h 이거 좀 같은데 크림 들어 있는 거? 이거 아니야? 이렇게 크림 들어 있는 거? 이거 같아. 아, 이거다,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1 9동이 뭐 피자도 있고 칩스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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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놀람>